오늘은 하늘이 원하는 인간의 도리를 깨우쳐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너희들의 육의 삶의 세속에서는 정녕 영의 세계를 볼 수 없으며 한계를 벗어나는 깨달음이 없을 때 너희들은 죽음의 삶이라 내가 너희들에게 무섭게 깨우쳐 주었음이니, 너희들은 영을 위한 삶을 사는 그 길만이 구원을 받는 길이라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구약의 시대도 그들이 육의 삶을 위하여 그 추한 광란의 짓을 했으며, 신약의 시대도 그와 같이 너희들이 상상할 수 없는 사악한 행위를 한 것은 오로지 육의 삶이며 지금의 살아가는 너희들의 형태도 너희들은 말하느니라. 이 지상의 낙원이 사악한 사탄들이 다 지배하며 도적들이 들끓으며 간음하고 도적질하는 자, 살인하는 자들이 들끓으니 지금의 시대보다도 더 사악한 시대가 없다. 너희들이 그리 결론을 내리며 지금 그리 가고 있지 않은가. 이 모두가 이루어진 것은 그 육의 삶의 욕심 때문에 너희들이 그리 되었음이니라. 그리하여 지금 내가 나의 법전이요 나의 성령을 세상에 내려보내면서 너희들의 삶 자체가 내 성령이 너희들에게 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하여 나의 법전에 세세히 기록하여 너희들에게 내려보내는 뜻이 여기 있음이니라. 나의 법전을 읽고 깨우쳐서 그 내용을 그대로 행하고 실천하는 자, 너희들의 마음이 스스로 오늘과 내일이 아름답게 변해지며 너희들이 인간의 도리가 무엇인가를 알며 하늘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이며 하늘의 뜻이 무엇이며 나 여호와가 찾고자 하는 백성이 무엇인가를 너희들이 그리 매일매일 깨우쳐가는 그 속에서 너희 자신도 모른 채 스스로 신이 되어가는 그와 같은 무서운 마음의 변화를 이루게 되며, 너희들이 천사와 같이 무섭게 변해가는 것을 스스로 깨닫고 또 너희들이 그와 같이 변해져 갈 때 성령이 너희들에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법전을 읽어 깨우치지 아니하는 자, 정녕 너희들이 그리 갈구하는 나의 성령이 너희 몸에 임하지 않을 것이니, 나의 성령이 너희들 몸에 임하지 아니하면 너희들은 육의 삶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니 이 이치를 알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요약하여 말씀드리면은 하나님께서는 지금의 시대보다도 더 사악한 시대가 없다고 하시며, 새로운 성경을 읽고 깨우치지 못한 자는 하늘의 뜻이 무엇인지 인간의 도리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으며 그 중요한 성령이 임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이천팔백삼십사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 말씀입니다.